이 다섯 가지 신호가 나온다면 아, 남자가 여자한테 관심 있는 신호구나. 관심을 느낄 때 갖게 되는 다섯 가지 신호를 보이니 아, 내 남자한테도 한번 확인해 봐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남자를 만나보셔야 돼요. 자, 반갑습니다. 베라의 조기원 대표예요. 자, 오늘은 남자가 여자한테 관심 있을 때 보이는 신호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신호들은요, 모든 남자들에게 다 적용이 되며 예외는 없으니 지금 당신이 만나고 있는 남자가 있다면 남자를 보면서 아, 이런 신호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첫 번째, 남자가 여자한테 관심이 있을 때 보이는 신호는 눈동자가 커지고 눈썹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자, 우리 인간이 어떤 긴장되는 상태나 흥분되는 상태나 혹은 흥미롭다라고 느끼는 상태에서는 우리 행동에 특정 변화가 무의식적으로 일어나게 돼요. 자, 마찬가지로 남자가 어떤 여자를 보고 어, 이 여자한테 관심이 있다라고 느껴질 때 우리 몸은 흥분을 하게 되거든요. 자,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교감신경이 자극이 되고 이 교감신경이 눈동자의 동공을 확대시키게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남자가 당신을 만나면서 눈동자가 확대되는 모습을 보인다, 혹은 눈썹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모습 보인다, <gasps> 막 사람이 놀랄 때 이런 모습 보이는 거 있잖아요. 자, 이때 당신이 아, 이 남자한테 관심이 있구나 라고 이해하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목소리 끝이 올라가는 현상이 발생이 되는데요. 자, 이게 왜 그러냐? 한 연구 결과에 의하면요, 남자가 어떤 여자를 좋아할 때 목소리 톤이 이 여자의 목소리 톤에 맞춰지는 경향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에 비해서 목소리 톤이 올라가기 때문에, 높기 때문에 남자 역시 여자를 따라서 목소리 톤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뭐 이를테면은 어 그랬어? 라고 친구한테 얘기한다면은 남자 당신한테 관심이 있을 때 혹은 여자한테 관심이 있을 때 어 그랬어? 이렇게 말끝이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뭐 먹었어? 어디 갈까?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 거죠. 왜 이렇게 따라가게 되느냐? 남자가 여자의 목소리 톤을 비슷하게끔 만들므로써 나와 너는 되게 가까운 사이야, 우리는 유대감이 있어, 이런 것들을 무의식에 전달하려고 하는 겁니다. 세 번째, 남자가 당신에게 투자를 한다는 거예요. 자, 남자가 여자한테 관심이 있을 때 왜 투자를 하느냐? 이거는 진화심리학적인 관점에서 설명이 되는데요. 자, 과거에서부터 남자는 여자한테 자신의 아이를 낳아줄 것을 요구했고 그 대가로 남자가 자신이 가진 식량들을 여자한테 제공해 왔어요. 자, 근데 남, 여자 입장에서는 아무나 만날 수는 없을 거예요. 조금 식량을 준다고 해서 무조건 그 아이의 나, 아이를 낳을 수는 없을 테니까요. 왜? 나와 나의 자식이 되게 건강하고 뭔가 안정적인 어떤 환경에서 자라게끔 하려면 더 많은 자원을 가진 남자들을 선택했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남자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생각했겠죠. 아, 내가 이 여자를 갖기 위해서 내가 이 여자한테 많은 금전을 투자해야 되겠구나, 혹은 시간을 투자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고로 남자, 여자들 입장에서는 더 많은 신호, 어떤 더 많은 식량, 뭐 지금에 와서는 이제 자원, 금전, 돈, 뭐 이런 것들이겠죠. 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아, 이 남자 만나야겠다, 아니다 라는 것을 결정하기 때문에 남자가 만약에 당신에게 돈을 쓴다, 시간을 많이 쓴다, 이 말은 당신한테 관심이 있다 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네 번째는요, 당신이 시키는 것을 잘하는 거예요. 자, 남자가 여자한테 관심이 있을 때 어, 당신이 남자한테 뭔가를 요구해요. 그럼 뭐 이거 하자, 뭐 저기 가자, 이걸 한번 해볼래? 라고 했을 때 남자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다 동의를 한다. 당신이 뭔가 이거 좀 해줘 라고 했을 때 남자가 당신이 요구하는 것을 잘 들어준다는 것은 당신에게 잘 보이고 싶어하는 신호고 당신한테 투자를 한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남자한테 뭔가를 시켜보고 남자가 그걸 잘 하는지에 따라서 아, 이 남자가 나한테 관심이 있구나 혹은 관심이 없구나를 판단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당신한테 잘 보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잘 보이려고 한다라는 거에 대해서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게 약간 이런 거예요. 야, 나 차 포르쉐야. 혹은 뭐, 야, 나 지금 시계 롤렉스 뭐 이런 거 차. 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남자다. 자, 이런 남자는 당신한테 호감이 있다라고 볼 수 없어요. 제가 말하는 당신에게 뭔가 잘 보이려고 한다는 건요, 당신한테 선택권을 주는 거예요. 뭐, 너 어디 갈래? 너 하고 싶은 거 있어? 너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너가 하자는 거 하자. 너가 먹자는 거 먹자. 자, 이런 식으로 당신한테 선택권을 주고 당신의 선택에 따라간다는 거죠. 이거 역시 투자와 마찬가지의 개념이에요. 자, 이 다섯 가지 신호가 나온다면, 아, 남자가 여자한테 관심 있는 신호구나. 관심을 느낄 때 갖게 되는 다섯 가지 신호를 보이니, 아, 내 남자한테도 한번 확인해 봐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남자를 만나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만약에 이런 다섯 가지 신호가 없이 이제 남자가 뭔가 좋아한다, 사랑한다, 혹은 당신한테 달콤한 말만 얘기해. 근데 실제로 이 다섯 가지 신호를 안 보인다. 그렇다면 그 남자는 당신을 좋아한다, 혹은 당신에 관심이 있다 라고 해석하기에는 그 근거가 굉장히 어, 약합니다. 자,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신호, 자, 이 남자가 나한테 목소리 끝이 올라가고, 자, 뭔가 부드럽게 말하고, 자, 두 번째, 이 남자가 나한테 동공이 확대되고 눈썹이 올라가고, 이 남자가 나한테 투자하고, 이 남자가 나가 시키는 걸 잘하고, 이 남자가 나한테 선택권을 잘 준다. 자, 이러한 모습이 빈번하게 나올 때, 아, 이 남자가 나를 좋아하는구나, 혹은 이 남자가 나한테 관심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그렇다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에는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